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5년 1월 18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 말씀. 우리의 싸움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묵상은 남용 제시를 보겠습니다. 세상 모든 일들의 해결과 극복에는 순서와 방법들이 있는 것이고, 특히 그것을 이기고 뒤바꿀 수 있게 하는 구체적인 실체가 있어야 하는 것인데, 세상 하나님의 일들에 있어서도 무엇보다 하나님으로 인한 해결과 역전에 있어도 마찬가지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능력이 중요하고 실질적이며 절대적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어떠한 경우에라도 인간적인 힘과 세상적인 방법들이 아닌 하나님의 강력을 갈망하며 구하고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문 말씀에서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은 직접적 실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성령님이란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데, 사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종류 하늘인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그러한 성령님을 인한 것이 아닌 다른 현실적 경험적인 하늘의 능력의 실제와 누림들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와 같은 성령님께서는 본질적으로 말씀의 영이시기에 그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강렬하심에 있어서 말씀의 신앙과 어떤 식으로든 생각 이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으로, 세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 곧 직접적 현실적 측면에서 볼 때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단적으로 말해 말씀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실제들, 진정 생생하고 충만하고 강렬한 하늘의 권능과 누림들이 있어서 다른 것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 더 나아가 신실하고 절실하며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모든 기준과 관건, 통로와 방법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꿔 말해 오늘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있어서의 강풍과 같은 혼란과 위기들, 좌우사상의 극심한 대립과 갈등들 등과 같은 정치적, 사회적, 국가적 문제들은 물론 이단 사이비들의 득세와 대적 같은 영적인 문제들, 간음과 동성애와 세속과 세속과 부정도 등과 같은 교계의 신각들, 더 나아가 이 세대 전반에 걸친 병든 신앙과 영성, 복음의 희미해짐과 영적 침체 등에 있어 해결하고 극복하며 새로워져 역전될 수 있는 방법은 따지고 보면 오직 한 가지 외에는 있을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능력, 다시 말해 인간적 세상적으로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는 능히 결코 불가능할 수 없는 것으로, 실제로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을 뒤흔들고도 남는 하늘의 능력, 전지전능의 힘, 기적 이상의 변화, 곧 직접 실천 측면에 있어서는 성령이란 불길과 같은 권능과 역사인 것으로, 그를 위해 가장 필요하고 절실하며 긴급한 것은 다른 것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전하게 나아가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 제대로 된 안목과 통찰을 공유하면서 마음을 모으고 함께 결단하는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그렇게 사실상 그 모든 몸부림과 결단들 이전에 심각한 방해와 걸림과 막힘들이 되고 있는 그간 인간적 힘과 세상적 방법과 시도들, 특히 감추고 덮어두며 모른 척하고 그냥 넘기라 하고 있는 사악한 잘못들, 세속적인 추악들, 온갖 불신앙들에 대해 먼저 반성하고 각성하며 자복하고 참회하면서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구주 예수님에 인한 방법은 예수님 당시의 열심당, 곧 혁명당과 같은 것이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이고, 세상적인 세력들이 우선적 기준이 되어서도 안 되는 것이며, 게다가 어떤 모양이든 정치적 사상과의 결합이어서도 안 되는 것이고, 특히 좌우 정치 세계에서나 시장자폐들 같은 우김과 비하들, 욕과 비방들, 연비와 인신공격들, 겉모술수와 거짓 선동들, 해모와 각양의 폭거들 등이야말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는 참으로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아예 틈도 볼 수 없게 해야 하는 것으로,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 스스로부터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나 복음 자체와 가장 먼저 멀어지게 되는 것이면 물론 히틀러의 나치와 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비참과 파괴들까지도 될 수 있는 것이 역사적인 결과와 교훈인 것이기에, 오늘 시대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각 성도들마다, 가정들마다, 교회들마다, 교단들마다, 특히 목회자들이 가장 앞장서서 모두 함께 힘을 모아 힘들고 혼란스러우며 낙심되고 소망이 안 보이며 위기가 심각해진 현실을 하더라도, 심지어 여러 모양으로 더 큰 광풍 휘몰아친다고 하더라도 다른 그 무엇보다도 더 오히려 그러한 상황에서도 더더욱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 자랑하고 짜오며 어떤 식으로든 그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대신 성령님을 인한 세상에 주지 못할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 불신앙과 간교들, 시련과 위기들 등과 치열하고 처절하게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 전에 범한 제약들에 있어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으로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이며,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회복과 결단과 일정을 시급히 여기고 최우선으로 하면서 그로 인해 가면 갈수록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해지며 근원적으로 말씀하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된과 함께 아래 본문 말씀과 같이 실제로 하나님의 강력에 온전히 서고 전적으로 누리며 힘차게 외치고 온 지경 온 세상 땅끝에 이르기까지 나눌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사무엘상 파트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라는 제목의 내용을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우리 인생들 하나님께 돌이키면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신 싸워주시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며 더 나아가 세상에 알지 못할 하늘의 힘과 은혜들을 준비하시고 실제로 경험케 하시는 것이고, 세상 그 모든 기도들에 있어 어떤 식으로든 응답들이 생생하지 않기가 힘든 것이며 심지어 구하기도 전에 역사하시고 예비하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돌이킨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그 하나님 자체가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기에 죄악 가운데 있는 인생들이 각성하며 뉘우치고 자복하면서 말씀을 결단하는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그러한 돌이킴이란 우리의 힘과 세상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와 우상들, 세속들, 정욕들, 소견들 등에서 실제로 자백하고 참회하며 순전히 말 그대로 돌아서는 것이고, 좀 더 정확하게 본질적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믿으며 붙잡고 순복하며 결단하는 것이고, 무엇보다 한 번이라도 말씀을 읽고 들으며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간절히 사모하고 더욱 가까이 하는 몸부림들뿐만 아니라 하나부터라도 필요한 실천들을 행하고 더 나아가 증거하기 위해 갈망하고 또 갈망하는 것까지라 할 수 있는 것이며, 실상 그 모두를 다 실행하면 가장 좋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과 영광이 될 수 있는 것이면서 그와 함께 상상도 못할 하늘의 힘과 복들로도 생생하고 강력하게 되어질 수 있는 것이겠지만, 사실은 그러한 말씀의 갈망과 몸부림들 중에 하나라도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다면 안 하는 것보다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유익하고 소중한 것이고, 실질적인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과 복들이 있어도 결코 작거나 별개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로 바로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 곧 본질적으로는 살아있고 깨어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 존재와 개념상 언제 어디서나 그 어떠한 시대와 장소들에서도 심지어 창세전이나 세상 끝날 영원의 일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되시거나 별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하시고 그 역할과 그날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이 강렬하고도 풍성하게 나타나는데, 직접 현실적으로는 그 위치 역할과 근한에 따라 처음부터 말씀의 영이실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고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인 성령님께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뜻하시고 약속하시며 예비하시고 진행하시는 일들, 특히 한가운데 계신 분이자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과 것인 성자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라를 초월해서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생생하게 실제가 되게 하시고 우리들에 있어 강력한 경험이 되게 하시며 그와 함께 온갖 구원 일들, 하늘의 힘들을 정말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근원적으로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며 온갖 모양의 하늘의 힘과 구원을 나타내신 분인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일들에 있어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이 모든 전제와 기준과 통로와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또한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 직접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 그 위치가 근한에 따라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며 성취가 되게 하시는 그러한 성령께서야말로 단적으로 말해 바로 말씀의 영이신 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와 동시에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이 중요하고 또 중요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곧 성경 그 어느 부분에서일지라도 진실상에 오시기 전에 구약시대일지라도 또한 그 어떠한 때라도 단 한 번일지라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모든 뜻과 약속과 섭리, 특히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계획과 약속과 준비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부활과 영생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이신 것으로, 사실 구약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는 그들에게 주어진 구약의 모든 약속과 계시들, 율법과 말씀도 한가운데 특히 태초에 제약이 시작되는 과정들을 증거하고 있는 창세기 3장 등에서 잘 알 수 있는 것이듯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실 메시아가 여자의 후손으로 계시되어 약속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열 모양의 피제사와 희생제물들, 특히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 위의 놋뱀, 회막, 제사장 등 진짜 구약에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수많은 곳들에서 구주 예수님에 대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또 그림자와 통로들 등의 역할을 하는 도구와 방법들이 넘치고, 또 믿음의 선배들과 증자들 등을 통한 직간접적인 약속과 계시들, 상징과 암시들 등이 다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보여져 증거되어 있기에 구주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은 그러한 방법과 통로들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정말 하나님 것으로 거듭나게 될 수 있었던 것이며, 더 나아가 제약들과 싸울 수도 있었고 게다가 범한 제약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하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함과 함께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도 될 수 있었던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이면서도 실질적으로 다시 부연하면 그런 구약시대나 또한 신약시대에서도 게다가 오늘날에 있어도 근본적으로는 동일한 이치 원리 가운데 직접 경험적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오실 메시아든지 또는 오늘날 우리들과 같이 오실 메시아든지 간 어쨌든 반드시 오직 아무 그 예수를 믿고 의지한 자들에 있어 바로 그 이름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하는 힘과 실체들로 인해 오늘 우리들 그렇게 알고 깨달으며 믿고 확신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이듯이 구약시대나 모든 시대에 있어서도 정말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이 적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그러한 마찬가지의 방법과 원리들로 실제로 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도 제약들과 싸우며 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하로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되어 세상에 주지 못한 하느님과 응답들, 이적과 역전들, 복과 열매들 가득할 수 있었던 것이며, 특히 아래 본문의 사무엘 사서를 위시해서 함께 영적 각성과 자복과 돌이키며 참여했던 이들도 또한 우리 잘 알고 있는 구약에서 모든 믿음의 선배들마다 모두 그렇게 오시면서 믿음과 의지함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일 뿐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에도 치열할 수 있었던 경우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 어쨌든 바로 그 모든 구원을 한가운데 계신 그러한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 되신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본문에서 같이 구약시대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각성이나 자복들, 경배와 간구들을 통해 그 무엇보다 구주의 십자가를 위한 예표와 모형들 등과 같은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시고 드러내시는지 잘 보여주시고 한편으로는 주목해 하시고 강조하고 계시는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것인데, 실제로 잠시만 생각해봐도 아래 본문과 전후에서의 각성과 자복과 경배의 의지들 등과 같은 일들 그 자체가 좀 더 단순하게 말 어린 양 하나와 번제 한 번 그 자체가 그렇게나 강력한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들, 실제적인 능력과 구원의 들이 될 수는 없는 것임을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고 어느 주보다 모든 일보다 모든 성공보다 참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우리 인생들이 상상도 할 수 없으며 세상 끝날 영생에 이르기까지 있어서 모든 죄와 문제와 심판도보다 더 크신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춥던 등과 뒤책갈과 그나이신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 목숨값이 대속가 되신 나음과 병 등의 모든 시간과 공간들 시대와 나라들을 너무 어느 정도로 강력한 용서와 은혜들 실제적인 능력과 역전의 역사들이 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이면서 본질도 다시 말해 그러한 어린 양이나 번제 자체가 실질적인 효력이 있었다기보다는 그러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 등의 역할이 있어 실질적인 참이시고 원형이시며 실체이신 구주의 십자 목숨과 구원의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어떤 식으로든 전적으로 지켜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을 무엇보다 실제로 그렇게 각성하며 자복하고 돌이킴과 함께한 말씀의 신앙과 회복으로 인해 말씀으로 존재 통치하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상상도 못할 사랑과 능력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하나님 시간대 하나하나 진행하시고 경험되게 하시며 성취되게 하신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도 한가운데 계신 성자임시사 말씀 육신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 목숨값이 대속가 되신 나음과 병 등 같은 말씀들의 구원일들의 시공을 초월해서 다 포함되고 언제 지게 되며 또 합당했던 것이고, 또한 그에 의해서 직접 현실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시자 그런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어 시공을 넘는 전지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며 특히 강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의 목숨값을 달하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정말 실제가 되어 생생하게 경험이 되게 하신 역사 아닐 수 없는 것이자 그러한 성령님께도 더욱 합당했던 것입니다. 그런 중 그것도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시대 모든 역사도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기까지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단 한시라도 불별개 변개 있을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시고 그 책과 그나 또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게 산뜻이 이루시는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말씀들의 역사도 않을 수 없는 것이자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 합당하고 또 합당한 것임이 않을 수 없는 것으로 사실 모든 시간과 공간을 넘어 말씀대로 믿는 대략 2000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믿음과 함께 본질적으로 살아있는 말씀 신앙과 함께 말씀 하나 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그러한 구원과 효력들이 다양한 모양들로도 실제로 나타나고 있듯이 시대와 나라를 초월해서 먼 과거인 아래 본문의 사무엘의 시대에까지도 당연히 이를 정도로 강력한 놀라운 구원의 실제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좀 더 근원적이면서 정확하게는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나님과 구원을 있어서의 지극히 일부인 것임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러한 어린 양이나 번제와 같은 구주 예수님에 대한 예표와 그림자들로 인해 오실 메시아를 의지하게 되는 믿음과 함께 특히 본질적으로는 여러 가지 면에서 말씀드린 믿음과 함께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이 무엇 아래 본문에서 같이 사무엘과 믿음의 건축들에 있어서의 응답과 이적들이 지켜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분명한 사실은 그 누구보다 오늘날 우리들은 대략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오신 구주 예수를 믿고 있고 구약의 시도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또 다고 명료한 말씀들이나 증거들이나 간증들 등을 통해 구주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심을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고 확실하게 믿음을 의지할 수 있는 여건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 모든 시도와 나라들을 넘어서 말로 다 못할 은혜와 복과 능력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그렇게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게 된 상이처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와 순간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 자랑하고 짜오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대신 성령이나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언제라도 진짜 오늘날 우리들이야말로 죄와 세속 등이 아니라 게다가 범하게 된 크고 작은 죄악들에서 자복하고 돌이킴과 함께 또다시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결단하며 몸부림치는 살아있는 믿음도 가능하며, 그와 함께 직접 말씀에서는 성령의 더욱 충만케 되고 근원적으로는 말씀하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해 다른 것 누구보다 오늘 우리들에서도 그떠한 제약과 징계들, 현실 문제와 위기들, 심지어는 갈망, 절망과 불가능들에조차도 생각에서 실제적인 상황과 남들, 이적과 역전들로 뒤바뀔 수 있게 되고 진정 사람이 못할 세상이 못할 응답과 은사도 넘치게 되는 등 오늘 우리들에게 임해 있는 하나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도 잘 알 수 있게 되고 생생하게 경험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과 함께 곧 본질적 측면에 있어서는 제대로 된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에 짓게 된 성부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이치들 속에서 그 어떠한 상황과 위기들 속에서도 실상 구약에서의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과 역사뿐 아니라 신약에서의 빌립보의 고통스럽고 억울하며 절망적일 수 있는 감옥에서조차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 이후에 그 자신이 생생하게 경험했던 하나님 아버지 인한 역사들을 말할 필요도 없고, 구약시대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도 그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던 바울과 실라와 같이 그 어떤 위기나 절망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더욱 치열하게 무의 소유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등 말씀도 역사해 오셨고 변함없이 말씀도 역사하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식으로든 구주 예수 이름으로 말씀 그대로 제대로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송하며 실제로 생생히 누리고 온몸으로 맛보며 분명한 증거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게다가 마찬가지로 그로 인해 그러한 말씀의 신앙 진정 그 정도까지 말씀을 증거와 함께 실제적으로 강렬하며 상상도 못할 하느님과 구원일들이 얼마나 뜨겁고 풍성했는지를 구약과 신약성경의 수없이 많은 곳들에서 모든 교회사들 속에서 게다가 오늘 이 시대에도 더군다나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에서부터도 여러 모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며, 바로 그러한 믿음이야말로 살아있고 깨어있는 신앙인 것일 뿐 아니라 복음과 축복과 부흥 등에서 가면 갈수록 아름다운 도구와 통로들도 될 수 있게 되는 것이 많을 수 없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면 그 모든 일들에 있어 참으로 중요한 사실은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 있어야말로 그와 같은 모든 이체 원리들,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하는 실제와 경험들이 원론적으로는 조금도 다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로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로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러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사무엘상 7장 3절 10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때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온세를 방 곳곳에 영적 가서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 종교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갈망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으로 인한 강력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이 나라 이민족과 교계 가운데 생생하고 풍성하게 충만하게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 강력 합당한 신앙, 말씀들의 믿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일수록 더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주시고 하나하나마다 영적에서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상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들, 위기들, 제약의 권세들, 악한 세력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치료되라, 해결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